누가 공급을 막았냐? 특히 서울 지역 박원순 시장이 가로막았잖아요.
서,
서울 시민 여러분, 집값 세금 때문에 잠 못 주무시죠?
울.
안녕하세요. 서울시장 출마한 이혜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결정적인 결심의 계기가 있을까요?
계기가 부동산 문제가 계속 시끄러워지면서 이 정부가 방향을 선회하지 않는 것을 보고, 아, 서울시장이 바뀌어야만 부동산 정책을 바꿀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택을 충분히 공급해야 된다. 원하는 집을 원하는 곳에 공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도 이 정부는 계속 정반대로 갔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아무리 얘기해도 안 되는구나. 서울시장을 바꿔서 공급이 되게 해야 된다. 라는 어떻게 보면 소명감으로 아, 서울시장 선거에 뛰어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기대에 많이 못 미치실 것 같은데,
이렇습니다. 지금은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있는 줄도 모르는 분이 태반이 넘어요. 그러니 그냥 뭐, 어, 쇼 보다가 팝콘 먹다가 갑자기 전화 오면 들어본 이름 찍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대통령 선거든 서울시장 선거든 늘 보면 어, 한 달 전에 일 등 하던 사람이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막바지에 후보가 결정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티비 토론에서 한번 승부수를 띄우시겠다.
네, 예, 네, 네.
산 넘어 산이라고. 안철수 변수가 적지 않더라고요.
<laughs> 네, 네.
특히.
제일 깔끔한 거는 입당하셔서 같이 경선하면 간단하고 깔끔하지요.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그게 성사가 안 된다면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후보를 선출하고, 선출한 시점까지 밖에 남아있는 유력 후보가 있다면, 유의미한 후보가 있다면 그때 그 후보와 야권 전체가 막판 단일화를 하는 방식이 이제 거의 유일한 가능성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유의미한 유일한 후보인 안철수 대표가 야권 단일화에 자기 한 몸을 던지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결국 그 방안은 성사가 된다고 볼 수밖에 없죠. 될 겁니다.
내가 그래도 안철수보다 이건 나은데 좀 이런 거에 거의
부동산하고 세금은 뚜루루 깨고 있는 정도만이 아니라 확실한 실적을 냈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좀 아무래도 지금 보궐선거다 보니까 좀 전임 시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 한번 장단점 하나씩만 좀 꼽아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안 할 수가 없죠. 음, 뭐 장점부터 말씀드리죠. 저는 장점에 심야 버스를 만드신 거 저는 굉장히 찬성합니다. 그리고 잘하셨다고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더 늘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일 어떻게 보면은 답답한 게 지금 주택 문제입니다. 전임 시장님은 자기 브랜드인 보존을 너무 고집하시느라고 많은 사람들의 주거의 질을 힘들게 하셨어요. 주민들이 원하시는 곳에는 헌집은 허물고 새 집을 지을 수 있게 이혜훈이 시장이 되면 바로 날개 달게 족쇄 다 풀어드리고 시장이 조합장처럼 뛰겠습니다.
좀 언론
망자가 되셨기 때문에 공소권 없음으로 처리된 부분에 대해서 지극히 유감이지요. 관련된 사람들의 수사에 있어서도 박원순 시장님의 핸드폰을 어떻게 보면 확보하지 못하도록 압수수색 영장이나 이런 것들이 다 기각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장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지 못하게 했고, 확보가 안 됐다는 이유로 증거 불충분으로 어떻게 보면은 어, 피해자로서는 통탄할 결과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관련 제도도 정비돼야 되겠지만 수사를 하는 이 사법당국도 저는 피해자 입장에서 한 번만 더 되돌아봤으면 이런 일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시장이 되면 취임한 바로 다음 날부터 자영업자 긴급 구조에 돌입해야 되는, 돌입할 것입니다. 자영업자들 지금 굉장히 어려운 게 코로나 때문에 영업장이 폐쇄된 경우는 전액 지원을 해드려야 됩니다. 보상을 해드려야 되는 거죠. 재정이 많지 않지 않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지만 지금 들어오는 재산세, 취득세 이게 바로 내년에는 팔천억 정도 증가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여기서도 상당한 재정을 감당할 수 있는 여력이 생깁니다. 안 되면 지방채라도 발행하듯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긴급구조에 돌입하겠습니다. 지금 서울 시민들 최대 고민거리는 부동산하고 집값, 세금입니다. 저 이혜훈은 의정활동 기간 동안에 이 집값과 세금을 해결한 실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잘못 부과된 부당한 세금을 육천삼백사십이억 원 환급시킨 실적, 언론이 다 인정해 주셨고, 우리 서울 시민들께서 꼭 좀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당 후보들이 잘 안 나와요.
<laughs>
우상호 의원 빼곤 잘 안 보이는데
본인들이 어렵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예. 누가 나와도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당 후보들은 개개인은 훌륭하다 하더라도 구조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를 일으킨 이 정책 방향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 사람들은.
박근혜 정부 때 공급을 제대로 늘리지를 않아서 그 피해를 고스란히 보고 있다는 그런 한풀이를
<laughs> 아, 무슨 말씀을, 그건 정말 뭘 모르는 사람이거나 거짓말장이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부동산 입장에서는 가장 활발하게 활성화를 시킨 정부가 박근혜 정부입니다. 누가 공급을 막았냐? 특히 서울 지역. 박원순 시장이 가로막았잖아요. 삼백구십삼 개의 정비구역 해제, 그리고 이십육만 호 공급 무산. 이게 박원순 시장이 했지 박근혜 정부가 했습니까? 이번 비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야죠.
저희가 또 컨셉이, 컨셉이 뼈 때리는 인터뷰다 보니 바른정당을 간 거에 대해서 지적을 하시는 아직도 많더라고요.
뼈 때리는, 음, 네.
댓글만 보면 네이버에서. 어떻게 좀 뭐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그게 이제 그, 그때 당시 일을 꺼내서 얘기하면 하룻밤을 새서 얘기를 해도 모자랄 만큼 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습니다.
네.
하지만 그 얘기를 다 꺼서 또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서울시장 선거 대권 하지 말고 문재인 정부에게 고스란히 그냥 반납하자는 얘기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묶여서 한치도 앞으로 못 나간다면 문재인만 좋은 일 시킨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한 해 너무 힘드셨죠? 집값에 세금에 또 추미애 갈등에 여러 가지 불편한 일 많으셨지만 새해에는 이 모든 갈등 훌훌 털어버리고 좀 속이 뚫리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새로운 서울 바꿔 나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로 어, 서울로 이행시 재밌게 한번 해볼까요?
네. 서울로.
네.
서,
서울 시민 여러분, 집값 세금 때문에 잠 못 주무시죠?
울.
우라를 한 방에 날려드릴 이혜훈이 왔습니다. 꼭 관심 가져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